예, 93,000을 뛰고 있지만 저는 앞바퀴만 6만대 앞바퀴 두 짝만 교체를 하고 잘 타고 있습니다. 뒷바퀴는 93,000대 동안 지금 다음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500원짜리 동전 넣었을 때 이만큼 tread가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직도 더 탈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카뱅TV입니다. 오늘은 타이어 교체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키로수가 93,000 정도가 되었고, 지금 현재 타이어 tread도 뒤에는 30%가량이 남아있고 앞바퀴는 한 반 정도 tread가 남아있어요. 정확히 한 6만 킬로대 앞바퀴 두 짝만 교체를 했고, 그때 가격이 제가 18인치 타이어인데 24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앞바퀴 두 짝만 교체를 한 이유는 타이어 교체가 편마모 같은 것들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타이어 위치 교환이 필요 없었어요. 그래서 타이어 위치 교환을 하게 됐다면은 아마 8만 킬로 정도? 그때쯤에 아마 갈지 않았을까? 한 번에 4개 가는 게 좀 사실 부담이 되잖아요. 한 번에 4짝을 다 갈게 되면 보통 60만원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. 18인치 타이어는. 16인치 타이어 이런 것들은 좀 더 작고 그래서 가격에 부담이 없겠지만, 이게 지금 18인치로 넘어가게 되면은 가격이 꽤나 비싸지게 됩니다. 한번 참고로 타이어 가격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. 이거는 지금 금호 제품 마제스티 제품인데 좀 비싼 제품이에요. 18인치 보면은 이제 짝당 막 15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19인치는 좀 비싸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제가 이것을 띄워드리는 이유는 19인치와의 가격 갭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19인치를 고르게 되면 타이어가 많이 좀 비싸지게 되죠. 그래서 차가 웬만큼 크지 않으면 19인치 선택은 권해드리지 않고 싶어요. 저는 19인치를 하면 차 휠 하우스에 비해서 이제 꽉 차게 되는 느낌이 있고, 그렇게 되니까 좀 뽀대는 나요. 뽀대는 나는데 승차감 부분과 그리고 이제 연비 부분 이런 면에서 좀 불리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차 크기에 맞게 타이어는 선택을 해주시고, 준중형 SUV 같은 경우에는 18인치가 적당해요. 투싼이나 스포티지 뭐 이런 급이죠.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나 요즘 나오는 산타페, 소렌토 이 정도는 19인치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뭐 20인치도 넘어가고 그렇게 하지만은 19인치면은 뭐 충분할 것 같고요. 그렇게 차 크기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타이어 유지 비용에도 도움이 되겠죠. 20인치로 올라가게 되면 더 비싸지겠고요, 타이어 가격은요. 그래서 타이어를 또 유지할 때는 또 비용을 아끼는 방법이, 타이어를 교체를 다 할 때는 휠 밸런스, 휠 alignment 이 부분들을 다 손봐주게 되고 조정을 하게 되는데, 타이어를 교체할 때마다 꼭 그거를 조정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. 물론 자신이 민감하다, 너무 정비에 되게 민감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교체해줘도 상관없어요. 미리 뭐 예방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핸들 조향하는 데 있어서 차 쏠림 현상도 없었고, 그리고 핸들 떨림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타이어 앞바퀴 두 짝만 교체할 때는 그냥 그런 비용을 들이지 않고 타이어 두 짝만 그대로 고스란히 교체를 한 거예요. 그렇게 해서 93,000대까지 아무 이상 없이 타왔는데, 지금 93,000을 키로수를 하다 보니까, 뛰다 보니까 고속주행에서의 핸들 떨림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휠 밸런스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, 저는 다음에 이제 타이어 교체할 때 그거를 손 봤겠죠. 너무 심한 떨림은 아니었기 때문에. 원래 90km까지 이게 떨림이 느껴지게 되면은 휠 밸런스를 조정해줘야 된다고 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더 그것보다 고속일 때, 120일 때 핸들 떨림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지나서 뭐 교체를 해줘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뭐 고속주행 때는, 아주 고속주행 때는 좀 불안한 감이 있지만은 보통 주행 때는 전혀 이상한 감은 없어서 뭐 그런 식으로 교체를 해주면 되겠죠. 뒷바퀴 트레이드 다시 보여드릴 텐데 동전을 한번 집어넣어 봤어요. 그래서 한번 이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린 다음에 또 얘기를 계속 할게요. 예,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은 지금 500원짜리 다 가려지죠? 예, 트레이드가 깊게 남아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뒷바퀴는 93,000 뛰도록 지금 이렇게 멀쩡합니다. 그리고 앞바퀴 한번 보시죠. 앞바퀴 상태가 더 좋아요.
거기에 가서 그 시간 길게 기도하는 게 있잖아.
예, 한번 상태 보시고, 예, 지금 이거는 앞으로 3만원 더 뛸 수 있어요. 지금. 자, 뒷바퀴 보셨다시피 동전으로 제가 넣어 봤는데 뭐 뒷바퀴도 트레이드가 20% 30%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. 그리고 앞바퀴는 많이 남았어요. 앞바퀴 같은 경우는 지금 12만 킬로, 6만 킬로에 갈았으니까 12만 킬로가 되면은 갈면 되는데, 위치 교환이 꼭 공짜가 아니라고 하면 돈 들여서 하실 필요는 절대 없고요. 휠 alignment, 그 다음에 휠 밸런스, 그 부분도 항상 교체를 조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타이어 교체, 타이어 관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는데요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또 다른 정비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